삼 대가 생활하며 지내는 이곳이 진정한 행복 가득한 집입니다. 처음 오억 삼천만 원에 나왔던 전원주택이 지금 급매가 사억 오천만 원, 총 팔천만 원이 인하된 완전 급매. 그런데 단순히 가격이 내려간 게 아닙니다. 이 집은 입지를 아는 사람이라면 이 정도면 바로 잡아야 한다고 말할 정도의 단독주택 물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복조리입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항상 감사합니다. 경주시 배반동에 위치한 이 전원주택에서 시청까지 차량 칠 분, 불국사, 경주 보문단지, 황리단길 모두 십 분 안쪽, 도심과 가까우면서도 마을은 조용하고 공기 좋고 앞쪽으로 조망까지 완벽한 이곳. 이런 입지는 돈이 있어도 물건이 안 나오는 지역입니다. 왕복 사 차선 도로에서 접근성 좋고 울산이나 포항까지도 삼십 분 안쪽 생활권입니다. 경부고속도로와 케이티엑스 경주역 모두 가까워 광역생활도 가능한 연면적 넓은 단독주택입니다. 마트, 병원, 약국, 학교, 은행까지 차로 오 분에서 칠 분 거리 안에 다 있는 부족함 없는 생활 인프라 이용 가능한 전원주택입니다. 무엇보다 축사 하나 없어 사계절 공기 맑고 조용하게 살 수 있는 집입니다. 그게 바로 이 배반동 전원주택입니다. 외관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지어진 집이지만 이천십구 년에 전면 개축을 마쳤습니다. 벽돌 마감의 이 층 슬라브 구조의 담장부터 전원주택 전부 다 새롭게 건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도 내 외부 모두 상태가 뛰어납니다. 대지 백사십오 점 팔 평, 연면적 오십삼 점 육 평의 이 집은 주택 하나만 덜렁 있는 집이 아닙니다. 잔디와 비산 조경수 그리고 지하수까지 활용할 수 있는 넓은 마당이 조성되어 있고 정원을 즐기면서 관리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소나무 두 그루가 지키는 대문과 단단한 담장은 사생활 보호와 품격 있는 외관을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실내는 더 매력적입니다. 정남향 통창 거실은 햇살이 하루 종일 들어오고 따뜻하고 안정감 주는 나무 루바 마감과 천장형 에어컨까지 설치돼 쾌적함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갖췄습니다. 전원주택은 이 층이고 구조는 테라스, 포치, 현관, 거실, 침실 다섯 칸, 옷방, 주방, 다용도실, 화장실 세 칸, 보일러실, 옥상 구조로 공간 구성도 잘 나왔습니다.
주방은 가전, 수납, 식탁 자리까지 여유 있고 스탠드 에어컨 한 대, 벽걸이 에어컨 세 대, 천장형 에어컨 두 대까지 총 여섯 대의 에어컨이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이 집의 백미는 마당과 이 층에서 바라보는 조망입니다. 하늘, 경주 남산, 들판 풍경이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경주시 중심에 이 정도 view를 가진 집은 정말 드뭅니다. 현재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지만 도시가스 인입 예정 지역이라 앞으로의 난방비 부담도 줄어들 전망이고 시수도 사용하고 마당은 지하수 사용이 가능하며 오폐수는 관로를 이용하고 있어 생활 여건도 안정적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태양이 뜨는 동쪽에 대문을 내고 남산과 남천이 보이는 따뜻한 기운이 가득한 남쪽으로 집을 건축하여 재물이 많이 들어오는 풍수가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이 집은 더 늦으면 정말 그때 살 걸 하고 후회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입지, 구조, 상태, 옵션, 이제는 가격까지 괜찮아 모든 걸 따졌을 때 지금 사억 오천만 원은 진짜 급매 가격입니다. 더 많은 전원주택 정보를 보고 싶다면 유튜브 검색창에 복조리 부동산 검색해서 보시면 됩니다. 전원주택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을 감상하겠습니다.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전화 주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는 복조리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